자, 다음 참가자 안테나 뮤직에서 예, 함께 지냈었던 피터한 무대로 나와주세요. 자, 피터가 지금까지는 계속 기타를 들고 나왔었는데 처음으로 피아노 앞에 앉았어요.
네, 제가 솔직히 말해서 피아노를 그렇게 <laughs> 잘 못 쳐서 좀 그랬는데 자작곡인데 이렇게 좀 옛날에 피아노로 작곡해가지고 이거 꼭 한번 하고 싶었어요. 네. 제, 제가 엄청 아끼는 자작곡이에요. 케이팝스타 하면서 계속 아, 나 잘해야 된다 이 모습으로 나갔, 나갔는데 내가 하고 싶은 음악, 내가 좋아하는 음악 한다 딱 이렇게 하고 네, 후회 없습니다.
People die and no one knows. Children suffer, have no clothes. Where's the love that we could share? And why don't we stop to care? Send us help from above. 'Cause we down here keep messing up. Oh, can see the world losing its hope. Oh, for all the beauty and its show, send us help from above.
일단 가사랑 멜로디 또 코드 진행이 다 어떻게 보면 많이 있어 왔던 가사 내용 또 멜로디 진행, 코드 진행이어서 좀 새로움은 없었어요. 예. 그러나 하나, 기타 연주, 피아노 연주할 때 보면 정말 놀라운 음악성이 있네요.
많이 좀 들어본 정서긴 한데 이 곡의 드럼과 현을 편곡을 하면 굉장히 멋있는 곡이 되겠다, 그 생각이 들긴 했었어요. 그리고 피터는 기본적으로 음악적인 재능이 좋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끄집어내서 피터만의 어법으로 만들어 나가는 시간이 이제 출발인 거예요. 예. 하지만 지금 막 쌓여져 있는 자양분은 정말 엄청나요. 볼 때마다 그게 느껴져요. 예. 잘 들었습니다.